오늘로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지 꼭 일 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코로나십구는 현재 진행형인데요. 지역의 코로나십구 상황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대구시 감염병관리지원단의 김신우 단장 함께했습니다. 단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 시 기준으로 대구 신규 확진자 열세 명입니다. 계속 열 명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어, 지난 연말 이후 강화된 방역 조치가 효과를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 전국적으로 서서히 효과를 내고 있다고 대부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지역 사회에서도 하루 사십구 명까지 올라간 적이 있죠.
네.
그리고 열 명까지 떨어졌는데 오늘은 열세 명 이렇게 나왔죠. 그렇지만은 언제든지 확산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계속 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면서 조금 줄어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대구에서는 한 중소기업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이 첫 번째 확진자가 전국을 다니는 영업직인데 이 집단 감염의 새로운 고리가 되는 건 아닙니까?
네, 이분이 어디에서 감염되었는지 잘 모른다는 것이 문제인 것 같고, 증상이 있는 동안에 좀 늦게 진단된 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마스크를 얼마나 철저하게 했는지, 그리고 또 이분이 만나는 분들이 얼마나 마스크를 잘 하는지가 관건이겠죠.
네.
그래서 선별진료소 같은 곳에서 이렇게 의심될 때 누구든지 검사할 수 있는 체계가 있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양성 판정을 받았다가 하루 만에 다시 음성 판정을 받는 위양성 사례가 대구 남구보건소에서 최근 여러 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 왜 그런 건지 이유가 밝혀졌습니까?
네, 오늘 일곱 건에서 위양성이 있었다라고 대구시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 조사를 했을 때, 어, 대구질병관리청에서 같이 조사를 했고, 저도 좀 이렇게 조언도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보통은 위양성은 검사하는 곳에서, 어, 보통 일어나기가 더 쉬운데, 이번에는 강추위가 몰아쳤던 팔 일 이렇게, 어, 경, 어, 이렇게 검체를 다루는 과정에서 어, 충분히 소독을 하기 어려운, 이게 소독약을 짜, 짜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얼어버렸는 그런 것, 그리고 어떤 한 사람이 감염이 있을 때 뒤에 손위생이 잘 되지 않았을 때 그 다음, 그 다음 사람이 연속해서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 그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대구시는 이런 것들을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철저하게 추위에도 불구하고 잘 관리해야 되는지 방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철저히 지켜야 되겠죠, 그 수칙을.
네.
네, 정부가 다음 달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우리 지역에 얼마나 공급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이 대구시에서 자체 예산을 편성했다고 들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까?
네, 이십억 예산을 편성했는데 그 예산은 취약계층을 위한 예산입니다. 어, 전국에 어, 전체 전국을 무료 접종하기로 건보공단 재정으로 하기로 발표를 하셨죠, 정부에서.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른 용도로 예를 들면은 뭐 인프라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든지 시스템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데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미 백신 접종 시작한 이제 외국 사례 보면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는 속도가 그렇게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신속하고 원활한 백신 접종을 하려면 우리 지역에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네, 그 백신 접종에서 현재 일반적인 그 엔아이피라고 해서 기본 접종을 하는 시스템을 따르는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백신, 어, 보관하는 냉장고를 하면 되고, 또 백 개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의 초저온 냉장고를 해야 되는 시스템이 또 있는데, 그것은 정부와 협조하여서 센터를 구축해서 할 것입니다. 어, 우리 지자체에서 그런 준비를 중앙과 함께 협조하면서 하면서 어, 등록 체계, 두 번 맞아야 될 경우에 두 번 다른 걸 맞는다든지 간격을 띄운다든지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부작용이 생겼을 때 보고 체계, 어, 뭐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인프라를 잘 갖춰놓고 세세하게는 그 정부가 다 지정해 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그런 것들을 잘 구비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백신에 대해서 우려하면서 안 맞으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소통을 잘하면서 충분히 많이 맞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최근 조사 결과를 한번 보면 확진자 열 명 중 한 명이 장기적인 후유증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유증 사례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후유증을 조금 최소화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예, 저도 조사한 적이 있고 다른 데서도 조사를 이렇게 외국에서도 조사를 이렇게 내고 있는데 피로감이 제일 크게 오랫동안 남아있는 후유증 같습니다. 그 외에는 불면, 기억장애, 그리고 불안, 우울 이런 것들이 다 있고요. 그런 정신적인 것들 외에도 폐섬유화증으로 인한 호흡곤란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많고 중증을 앓았을 때 이런 후유증이 많은데, 어, 적게 생기는 방법은 예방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만만한 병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실히 알려주는 것이 후유증인데, 우리가 뭐 괜찮은 병이야 이렇게 하는 그런 잘못된 뉴스 이런 거 믿지 말고, 아, 이 병은 심각한 면도 있고 사망률도 일 점 육오 퍼센트 정도 되는 아주 중요한 병이다라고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계속 경각심을 갖는 게 중요하겠군요.
네.
오늘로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나온 지 꼭 일 년이 됐는데 앞으로 일 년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이월, 삼월 이렇게 되어서 백신이 접종이 되고, 어, 또 바라기로는, 어, 여름, 가을에 걸쳐서 집단 면역을 형성하면은 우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전과 비슷한 수준의 차츰차츰 돌아오는 시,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신 예방 접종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짓 뉴스, 인포데믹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믿지 마시고 전문가와 아, 이렇게 신뢰 있는 것들을 잘 받아들이셔서 분별력 있게 좋은 판단을 해서 함께 집단 면역을 형성하고, 그 사이에는 이 손위생, 마스크, 거리두기를 잘 하셔서 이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다. 어, 극복하면 좋은 시절이 다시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김신우 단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 여러분의 제보입니다. 현장 곳곳에서 직접 발로 뛰며 시청자 여러분의 목소리를 담겠습니다.